오늘의 속보뉴스 부동산 파일럿입니다. 올해 들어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경기 인천에서 외지인과 삼십 대 이하의 매수세가 두드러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올해 들어 아파트값 상승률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각각 일, 이 위로 전국 아파트값의 일 퍼센트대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경기와 인천은 타 지역 거주자의 아파트 매입 비중과 삼십 대 이하 젊은 층의 매수 비중이 특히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올 일 분기 전국 기준 외지인의 아파트 매입 비율은 이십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사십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하남시를 필두로 광명시, 구리시, 김포시, 인천시 부평구, 의정부시, 남양주시, 인천시 연수구 등 경기, 인천 주요 지역에서 외지인의 매입 비율이 높았습니다. 아울러 삼십 대 이하 젊은 층의 아파트 매수 비율이 올 일 분기 전국 기준 삼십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광명과 안양 동안구 및 화성시, 용인시 수지구, 군포시, 의왕시, 구리, 고양시 덕양구 등 지역은 올해 일 분기 삼십 대 이하 젊은 층의 아파트 매수 비중이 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이상 속보뉴스 부동산 파일럿이었습니다.